여기는 원래 딱딱한 논이었는데 그래서 지금도 돌이 많이 나와요. 그렇지만 우리가 거의 이십 년의 시간에 공을 들여가지고 이렇게 이거 보세요. 아직도 계속 왕겨도 넣고 토양을 개량하고 있어요. 어마어마한 퇴비도 들어가고, 음, 얘들, 어, 얘들은 이거 보이세요? 이거는 녹차예요. 녹차나무 퇴비를 만들어 놓은 거를 여기 와서 갖고 와서 뿌렸어요. 어마어마한 양을 뿌렸어요. 그래서 이 딱딱했던 논이었던 땅이 이렇게 손으로 팔 수도 있을 만큼 부드러워졌어요. 이게 유기농의 힘이에요. 이게 우리 몸에도 이롭게 작용하기를. 그래서 저희가 유기농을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돈도 못 벌고 욕을 얻어먹으면서도 고집하는 이유입니다.